네, 안녕하세요. 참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역시 포근한 날씨 덕분에요. 11월에 여기 경기도 화성시 계획관리 신축공장은 열심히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보이시는 데는요, 보이시는 작업은 뭐 하냐면요, 콘크리트 펌프라는 거에서 지금 골재하고 골재를 깔고 그 위에 매트 판넬, 그 깐 다음에 그 위에 철근으로 엮어서 그 다음에 용접으로 철근 고정하고 그렇게 하는 슬라브 작업을 했잖아요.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제 콘크리트를 이제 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콘크리트 타설을 하는 중인데요. 지금 저 차량은 콘크리트 펌프라고 해요. 길이가 약 45m라고 합니다. 네, 굉장히 높게 멀리 가죠. 그래서 콘크리트 펌프를 저기에서 이렇게 부어주면, 저기에 계신 작업하시는 분이 이제 그 작구선에 이제 여기에서 모양의 틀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고 옆에 계시는 분이 이제 미장 작업을 해서 지금 이제 거칠어진 면을 이제 고르게, 맞춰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60평 공장이거든요. 그래서 가로가 200, 세로가 99 해서 198 해배, 198제곱미터인데요. 그럼 60평 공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차량은 콘크리트 펌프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45m를 높게 길게 해서 콘크리트를 부어준답니다. 오늘도 날씨가 화창해서 공사는 완전히 하루 지나면 차근차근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그 초록색은 앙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시켜 주는 거거든요. 제가 계속 틈틈이 업데이트 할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다음에 또 어떤 작업을 하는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 좋은 부동산이었습니다.